안녕하세요. 오늘은 중요한 주제이자 또 면접에서 가장 나올 확률이 높을 것 같은 학교 민주주의와 학생 자치에 관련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학교 민주주의라는 것 안에 학생 자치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요. 이것을 연결시켜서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해 볼 내용은요. 민주주의, 민주주의라고 하는데 도대체 학교 민주주의가 무엇인지, 또 학생 자치는 무엇인지, 학급 자치는 무엇인지를 알아볼 거고요. 또 우리가 실제 현장에 나가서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학급 자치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면접 같은 문제에서 학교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할 수 있는 방안을 물어보세요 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학급 자치 방안에 뭐가 있는지도 알아보고 마지막 맺은 말에서 면접 때 쓰면 좋을 문구, 문장 같은 거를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학교 민주주의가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학교 민주주의란 모든 학교 구성원이 학교의 공동주인으로서 자율과 자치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를 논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논의에서 이와 관련된 방법들을 구체화시키고 구체화시킨 방법을 실행하여 이 결과에 대해서 함께 책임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는 학생 자치를 이야기하겠습니다. 학교 민주주의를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학생 자치를 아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학교 민주주의가 실현되기 위해서는 학생 자치가 먼저 실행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학생 자치가 실행되어야 학교 민주주의가 달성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학생 자치란 학생들이 학교 운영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보통 중학생들에게 또는 고등학생들에게 학생 자치가 무엇인 것 같다냐는 물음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 물음에서 학생들은 직접 선거를 해서 학생회장을 뽑는 것, 반의 규칙을 세우는 것, 이런 것들을 학생 자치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말 그대로 학생들의 그런 생각과 마찬가지로 학생 자치란 학생들이 학교 운영에 참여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학생들이 학교 운영에 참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학생 자치를 실행하는 모든 과정에서 아까 민주주의와 똑같은 맥락으로 교직원, 학부모, 학교 구성원의 모든 협력이 필요합니다. 결국 우리가 학생 자치를 하는 것은 학교 자치를 실현하고 우리의 주제인 학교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것입니다.
학교 민주주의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학생자치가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학생자치를 완성시키기 위해서도 학급자치가 필요합니다. 학급자치는 설명했듯이 민주주의의 첫걸음입니다. 학급자치를 위해서는 모든 학생이 참여하고 연대하는 학생자치는 학급자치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학급자치가 되어야 학생자치가 되고 학생자치가 되어야 학교 민주주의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민주주의의 첫걸음이 학급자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장 시험에 나올 것 같은 것은 바로 이거인 것 같습니다. 도대체 내가 현장에 나아가서 어떤 학급자치 활동을 하면 좋을까를 알아두시면 좋겠죠. 함께 보도록 할게요. 학급자치 활동이란 자율과 자치를 통해 학급의 문제를 함께 논의하고 해결하여 책임지는 활동입니다. 라고 정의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제가 현장에 나아가서 학급 자치를 실현하고 싶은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구체적인 내용을 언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한 학급 자치 활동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교육 과정에 학급 자치 활동을 반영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 학교 경우에도 학급 자치 회의 시간이 꼭 있는데요. 다른 학교에서도 이런 회의 시간이 있을 거예요. 만약에 없더라도 내가 아침 조회 시간이나 종례 시간에 정기적으로 학급 자치 회의 시간을 만들겠다라고 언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아이들과 학급 자치를 위한 시간을 만든다고 해주세요. 학급 자치회의 시간을 월 1회 이상 편성하거나 학급 자치활동을 한다고 언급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 나갑니다. 저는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은데요. 보통 학급 자치 활동이라고 얘기를 하면 많이 생각하는 게 학급 자치 회의를 떠오르세요. 그런데 학급 자치 활동이라는 건 굳이 회의가 아니어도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율적으로 무언가를 결정하고 논의하는 게 다 학급 자치 활동이거든요. 즉, 학급 자치 활동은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공동체, 아, 우리는 하나구나라는 의식을 함양하고 학생이 주도적으로 활동을 하면 돼요. 자, 그렇다면 이런 활동들은 어떤 활동이 될 수 있냐면 어떤 자기들의 진로와 연관된 동아리 활동을 하는 것도 학급 자치 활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아이들이 직접 봉사활동을 주도하는 것도 학급 자치 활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학급 자치 활동으로 어떤 것을 하셨냐면요. 플로킹이라는 것을 했습니다. 플로킹이라고 하는 게 아이들이 조깅하고 걸으면서 쓰레기를 줍는 활동인데요. 이런 활동들을 아이들이랑 직접 논의하셔가지고 주말에 모이셔서 이런 플로킹 활동을 했다고 해요. 봉사활동. 이런 것들도 학생들이 주도해서 교직원과 함께하는 거니까 학생 학급 자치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어떤 학급 자치 활동을 하길 원하세요 라고 하면 이런 거를 이야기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교과와 통합하는 학급 자치 활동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어 시간에 우리 학급 언어에 문제점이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는 수업을 하시고, 자율 시간에 자치활동으로 올바른 언어를 생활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변화해야 되는지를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누시는 회의를 하고, 그 다음에 미술 시간에 바른 언어 포스터 그리기나 표 만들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교과와 자율 시간을 통합해서 자치활동과 교과 내용을 연계시킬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글씨가 조금 깨졌는데요. 학급 자치부서를 조직하고 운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급 자치활동을 하려면 아이들이 학급 자치부서를 조직하면 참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1인 1 역할을 부여하는 거예요. 학급 자치회장과 자치부회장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아주 촘촘한 부서들을 다양하게 만드셔서 모든 아이들이 각자 주어진 역할이 있게끔, 그래서 자기 역할에 책임을 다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이런 부서들을 만들어주시면 아이들이 좀 더 자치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학급 목표와 학급 생활 협약을 만드시면 좋습니다. 또 이건 너무 쉽죠? 학급 자치회의를 함께 진행하는 것도 학급 자치활동 방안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맺은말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있는 맺은말들은 만약에 학급 자치 활동이나 학교 민주주의에 관련한 내용이 나오면 이와 같은 어떤 문장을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들은 마당만 있으면 성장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마당이라고 하는 것은 물리적인 공간이 될 수도 있지만 최소한의 두려움 없이 우리가 말할 수 있는 모든 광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마당은 학교가 되어야 합니다. 다른 말로 풀이하자면 결국 학생들은 학교에서 두려움 없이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학교 민주주의의 완성을 이야기하겠죠. 또 학생 자치만큼 중요한 것이 교사 자치입니다.
교사와 학교가 학생에게 자율적이고 실질적인 권한을 주어서 학생 자치 활동이 자기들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내용 아니에요. 함께 보시고 이게 만약에 <laughs> 시험에 나온다면 꼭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